네, 안녕하세요, 호야입니다. 예, 오늘은 네, 보다시피 김해 외동 네, 나와 있습니다. 예, 일곱 시 이십 분 뭐 예상 가시죠. 예, 초콜은 내외들한테 예, 오랜만에 예, 부르셨어요. 그래갖고 나는 그래갖고 어? 형님 그 혹시 그 코로나 걸리셨습니까? <laughs> 그랬더만 예, 그런 건 아니고 예, 예, 이거 원체 안 잡혀갖고 예, 그래서 예, 콜을 이용을 안 했대요. 예, 사만 원에 가고 나서 예, 이용을 안 했답니다. 예, 열받아서. 우선 이래서 만나서 그래갖고 아, 직접 전화하면 안 되냐고 내보고 <laughs> 어, 뭐 알아서 하십시오. 시간 맞으면 제가 뭐 운행해 드리겠다고 말은 했는데 현장 콜 잡고. 네, 우선은 네, 내외 오랜만에 왔는데 시간도 좋고 일곱 시 이십 분. 네, 주는 대로 아무거나 잡고만 갈게요. 네, 아무거나 <laughs> 뜨는 거 아무거나 잡고, 어, 부산도 좋고 아무거나, 어, 돈만 맞으면 이동하는 걸로. 그럼 삼월 이십구일 화요일, 어, 내일 비 오니까 오늘 제대로 한번 불태워서 집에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두 번째 콜 뭘 잡는가에 따라서 오늘 또 운명이 갈리겠죠. 그럼 우선 두 번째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습니다. 오, <laughs> 콜 없다. 와, 나 미치겠다. 예, 아, 콜마가 안 잡혀요. 이게 또 지금 잡은 것도 와, 콜마에 떴어. 안 잡혀. 그러고 이거 카카오로 잡았어요. 이거 제휴콜 잡아도 블루 되나? 우선은 네, 유라로 들어갈게요. 와, 이거라도 타고 있어야지. 와, 한없이 죽네. 네, 우선은 네, 유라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올게요. 와, 힘들다. 도착했습니다. 예, 아, 대기 한 십오 분 한 것 같아요. 어, 대기비 오천 원 받았고, 예, 이만 오천 원에 왔습니다. 야, 제휴콜은 예, 안 주네요. <laughs> 아직, 아직 그린이다. 차라리 씨, 이제 대기하면서 이걸 가고 싶어서 차라리 양산을 아직도 안 빠졌네. 어. 대기하면서 떠 있던데.
헤이, 여기에요.
아, 우선 착지는 네, 유라 먹자 바로 앞이라서 유라 먹자 앞이긴 한데, 아, 나 아홉 시까지만 대기하다가, 예, 콜 없으면 장유 쪽으로 넘어가야겠어요. 아, 하나 타야 하는데 이런 거 하나 타는 게, 어, 아, 뭐야, 씨, 보도 못했어, 씨. 아하, 추천이었는데 빨간 딱지가 보였던 것 같은데. 네, 우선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습니다. 예, 아, 명지 이거 씨, 카카오로 키우고 있는데 끝까지 안 올린다. 와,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동도 못하고 있다가 우선은 네, 아, 빡센데 그만 차라리 기사님 없는 데로 가자. <coughs> 예, 갈게요. <laughs> 뭐 그렇게 빡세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우선 들어가 볼게요. 일부러 카카오라서 잡기던 것도 한 오십 퍼센트 예, 아, 그린 탈출해야겠어요. 그냥 한 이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고객 만나러 가는데 한 오 분 정도 걸리겠고요. 우선 네, 화전동 가서 오도록 하죠. 좀 이따 올게요. 하겠습니다. 예, 어, 좀 생뚱맞게 있네 여기. 기사님 한 분. <laughs> 야, 근데 녹산에 지금 신호동 쪽에 콜이 있어요. 근데 녹산에서 이거 하나 더 있다. 아, 울산은 못 가겠고. 명지, 명지, 제유, 제유, 다 제유. 녹산에서 강서구 신호, 나 솔직히 말해서 신호 근처인 줄 알았어. 증산리, 아, 알랑, 모라. 아, 콜은 단가 좋은 거 많아. 아, 아, 양산? 지금 도착하면 열 시, 시간은 딱 좋은데. 아, 위치도 좋고. 근데 너무 멀다. 오 점 일 킬로미터. 와, 씨, 싸비까? 사만 원 라면 삼만 이천 원인데 얘는 삼만 오천 원이네. 아, 부산콜인가봐. 양산 증산을 한번 들어가. 열 시에 가서 김해 찍고 한번 뒤져버려. 김해 가서. 아, 한번 하나 안 주나? 안 주나, 안 주나? 안 줄까봐요. 사십사 분. 아, 신호동 경회관 가는 시간을 봐야겠다. 와, 아씨, 신호동 경회관. 에? 경회관 아니요? 왜 안 나오지? 신호하러 해센타디. 아, 신호도가 아니고 신호동. 사 점 칠 킬로미터. 어, 도로도 좋고 사 점 칠 킬로미터 십 분. 십 분. 아씨, 뭐 하나 안 주나? <laughs> 아, 찍고 가자, 이거. 양산. 용원, 양산. 사십사 분에 십 분, 오십사 분. 도착하면 열 시 사십 분. 열 시 사십 분. 아, 어중간한데. 아, 어중간한데. 없다. 열 시 사십 분이야. 아, 진짜, 씨.
우선은 안 잡고 이쪽으로 갈게요. 이쪽으로 가서 업단가 되면 잡든지. 우선은 이쪽으로 천천히 이동하면서 최단거리 해서, 예, 몇 킬로야 이러면 사 점 팔 킬로. 아이씨, 오우, 너무 멀어, 씨. 오우씨. 네, 이렇게 해서, 예, 갈게요. 우선은 이쪽으로 갑니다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맞습니다. 예, 아, 팔백 미터 남겨놓고, 아씨, 열심히 키웠다. 와, 예, 사만 오천 원, 오천 원 키워서 나갈게요. 와, 콜 다 빠지는데. <laughs> 시급했네, 시급했어. 우선은 네, 지금 바로 근처에 뭐 한 팔백 미터 남았으니까 오십오 분에 출발한다 치면 열 시 한 사십 분 안에는 양산에 도착하겠네요. 우선 네, 양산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산에서 창원콜 잡으면 베스트고, 아, 두 번째로는 뭐 김해콜이라도 잡고 나와야겠죠. 우선은 네, 양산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예, 경유 한 군데 해주고, 예, 열 시 삼십 분에 원래 도착했는데, 와, 경유 팔 분 정도 해서 예, 오만 원 받았고요. 우선은 내가 지금 장류 하나 더 있고, 예, 정답가인데, 아, 오자 말자 이래 주니까 또 가기가 싫네. 아, 없다, 없다, 없다. 이만 팔천 원. 아, 아니야. 한 번만 더. 아이씨, 있어봐. 아, 이거 자꾸 가는 게 원래 딱 맞는데. 아이씨, 도착하자 말자 이라니까, 씨. <laughs> 가기가. 한 번만 키워주면, 그래, 빠졌다. 한 번만 키워주면 딱 좋겠는데, 이만 사천 원만 줘도 감사합니다 할 건데, 근데 오 점 일 킬로미터라서 그 때문에 솔직하게 못 잡았어요. 예, 잡고 갈게요, 그냥. 이거 잡아야지, 예, 창원 갈 수 있어요. 아, 보자. 거리가, 와, 오 킬로미터. 근데 양산은, 예, 오 킬로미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알죠? 길이 원체 좋아서. 정가 삼만 오천 원. 우선은 네, 장류 들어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콜은 없고, 예, 빠르게, 예, 넘어가죠. 예, 이게 딱 맞는 것 같다. 우선 네, 장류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예, 십칠 분에 도착했는데, 아, 동읍파출소. 아, 한 번만, 네, 도착하자 말자 주지마. 아, 주촌에서 이만 원. 와우, 잘 줬다. 없어. 아, 아, 여기서 죽나? 콜이 백 개나 있는데.
뭐가 이래 잡힐거. 양산. 양산 이제 못 간다. <laughs> 양산 이제 못 가주겠다. 야, 콜이 이래 많은데 여기는 없어. 아씨, 뭐 이래. 이제 다 창원 안에만 있나? 아, 뭐가 씨 많기는 한데 뭐가 잡혀서 왔어. 북면 관계 씨, 관계 하나 줘봐. 관계, 관계 없어? 관계, 관계. 아씨, 이거 써야 한다. 맞다. 내일 일 안 할 거라서 부담 쓰고. 우선은, 아, 올라갈까, 장유 쪽으로? 아, 이거 주촌이라서 주촌도 오 점 칠 킬로미터 쌀 수 있는데. 아, 양산. 우선은, 네, 상황을 좀 보고, 예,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허리야. 운전을 너무 빡세게 했나? 허리야 너무 아프다. 어. 아, 그럼 좀 이따가 올게요. 왔습니다. 예, 아, 다 결국 씨 어쩔 수 없다. 와, 이거 씨, 이거 갈래 했는데, 어, 안 뜨네. 예, 주촌에서 상남 이만 이천 원 떴는데 펼쳐보니까 와, 칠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. 어, 씨발, 근데 진짜 답이 없다. 와, 칠 킬로미터는 도저히 안 되고, 우선은 잡은 거는, 네, 우선은 율하에서, 예, 중동. 아, 씨, 정당 가긴 한데 이런 거는 진짜 가기 싫다. 한 삼십 분? 삼십 분 조금 더 걸릴 것 같은데. 근데 뭐 콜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거라도 잡고 가게 생겼네. 아, 이거 잡고 우선 넘어갈게요. 아, 참. 아, 김해로 갔어야 돼. 장유가 아니고. 김해는, 네, 창원콜이 적당히 있었어요. 아, 너무 가고 싶더라고. <laughs> 네, 우선은, 네, 통화하고, 음, 중동 가서 끝나겠네. 끝나겠어. 도착하면 열두 시 끝나겠구만. 네, 우선은 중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예, 아, 지하 삼 층까지 내려간다고 쎄 빠졌네. 예. 네, 우선 도착했고요. 와우, 오늘 막 제대로 달렸어. 아, 거리는 있는데 우선은, 네, 중동에서 중앙동까지 또 달려야 돼요. 오늘 킥보드 배터리 다 썼다. <laughs> 확실하게 다 썼겠다. 우선은, 네, 집에 복귀해서 정산도 하고 오늘 몇 콜 탔는지도 모르겠고 얼마 벌었는지도 모르겠고 우선, 네, 복귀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좀 빠르게 좀 가봐야 할 것 같네요. 좀 이따 올게요. 도착했습니다. 예, 어, 도착한 지 한 십 분 정도 됐는데, 예, 정리 좀 하고, 예, 온다고 조금 늦었어요. 아, 따야, 담배 씨, 다섯 장, 다섯 장 받았나?
아니구나. 일 일 맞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모르겠다. <laughs> 우선은 네, 정산하고 빨리 들어갈게요. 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일곱 골 탔고 이십만 이천 원에서 수수료 빼고 십칠만 칠천백 원. 아, 오랜만에 조금 빡세게 탄 것 같습니다. 음. 내외에서 한 시간 안 죽었으면 아, 이십만 원 채울 수 있었는데, 음. 우선은 네, 만족하고, 오늘 와, 킥 진짜 많이 탔어요. 콜 탄수보다 진짜 킥보드 탄 게 더 많은 것 같다. 와, 야, 진짜 빡세게 탔다. 어, 킥 완전 이거 배터리 있는 거 다 썼어요, 다 썼어. 우선 이렇게 들어가고, 예. 아직 콜은 네, 한 개 있네. 네, 그리고 마콜은 네, 와, 중앙동 오 점 팔 킬로미터인가 예, 나오더라고요. 아, 오 점 팔 킬로미터. 그리고 양산에서도 그거 사 점 구 킬로미터. 그리고 율하에서 떨어져서, 아, 장류 내덕 떨어져서 율하 들어가는 거 그거 사 점 오 킬로미터. 와, 이것만 해도 <laughs> 몇 킬로인지 모르겠다. 와, 진짜 미친 듯이 탔네요, 진짜 킥보드를. 네, 우와. 아, 양덕에서 와, 만 삼천육백 원 아니잖아. 우선 네, 이렇게 들어가고, 예, 내일은 비가 와서, 예, 푹 쉬다가 목요일날 막날, 예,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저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집 바로 앞이라서 뭐 킥보드 배터리 뭐 걱정 없이 천천히 내려가면 되겠네요. 그럼 삼십일 일날 오도록 할게요. 그만 들어갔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어요.